A, B 두 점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 P의 자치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했다. 자, 같은 거리에 있는 점 P를 어떻게 AX, X, Y로 둡니다. 그리고 나서 그러면 PA와 PB 사이의 거리가 같으면 되잖아. 그러면 거리 구하면 루트 여기는 x 마이너스 하면 플러스 1의 제곱, 그 다음 y 마이너스 5의 제곱 이렇게 되고 얘와 PB의 거리가 같으면 된다. 그럼 루트 그 다음 x 마이너스 2의 제곱, 그 다음 y 마이너스 3의 제곱. 그래서 양변에 제곱 제곱하고 그랬을 때 여기 x제곱과 x제곱은 없어집니다. 그러면 여기는 2x 더하기 1이 남고 그 다음 여기도 y제곱 y제곱은 없어지니까 마이너스 10y 더하기 25, 여기도 마이너스 4x만 남고 4가 되고 여기는 6y 더하기 9. 자, 넘어가면 6x, 얘 넘어가면 마이너스 4y, 그 다음 26에서 얘 더하면 13을 빼면 여기는 플러스 13. 그래서 자치의 방정식은 다음 식이 됩니다.